설날 밤이에요. 이불 속에 누워서 고모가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오늘 밤 안갱이가 온단다. 한 날 한 발짝에 산봉우리 하나씩을 딛고 이 산 저 산 넘어서. 안갱이는 맷돌 위에 놓인 신발을 들여다보다 이 신 저 신을 신고 보고는 딱 맞는 신발이 있으면 신고 가 버리지. 그러면 그 신발의 임자는 죽는단다. 그래서 사람들은 벽에다 신발을 걸어 놓고 안갱이는 호기심이 아주 많아서 그 신발을 보지. 신발을 신어 보려다 말고 새에 난 구멍을 세기 시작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열심히 구멍을 세던 안갱이는 어느 순간 어디까지 셌는지 잊어버린단다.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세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얼마만큼 세다가 안갱이는 또 잊어버린단다. 그래서 또다시 세기 시작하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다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리고, 또 잊어버려. 꼭기요 어느새 첫 닭이 온단다. 안갱이는 밤새도록 구멍을 셌지만 반도 세지 못하고 그만 날이 새버려 버렸지. 놀란 안갱이는 후다닥 달아나 버린단다. 맞는 신발도 찾지 못하고. 고모 이야기를 듣고 나서 소리쳤어요. 와! 양갱이 보고 싶다. 안갱이는 가랑이도 참 크지. 우리는 기껏해야 징검다리를 건널 정도인데. 큰 산봉우리를 또 성큼성큼 건너다니. 나도 가랑이를 짝짝 벌려 산봉우리를 딛고 백두산에서 한라산까지 순식간에 왔다 갔다 하고 싶어.
그때 고모가 나를 툭 치며 말했어요. 그런데 너 신은 잘 감춘 거야? 내가 방긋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우리 집은 현관문이 꼭 들어와 있잖아요. 신발은 모두 집 안에 있다고요. 친구들, 안갱이라는 책을 잘 읽어보았나요? 안갱이는 설날에 오는 귀신이라고 해요. 그런데 안갱이가 나온 이유는 새해 첫날을 잘 맞이하고 더 나은 새해를 맞이하라는 의미에서 양갱이가 나왔다고 해요. 우리 이제 곧 설날이 다가오는데 모두 안갱이를 맞이할 준비를 하길 바래요. 그럼 또 봐요. 안녕.